같아. 너무 무사하다. 너무 감사한 일 아니에요? 예, 무더운 날씨에 청년들이 와가지고 저희들 위로해주고, 그렇죠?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한 일이죠. 예, 짧게 말씀을 전하면요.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지금이 2018년이니까 2018년 전에 이 땅에 오셨었죠. 오셔가지고 어느 한 동네를 지나갑니다. 근데 그 지역이 중동 지역이라 상당히 뜨겁죠. 점심때였어요. 점심때 이렇게 지나가는데 너무 목이 말라요. 근데 보니까 저기에 우물이 있는 거예요. 우물이. 그래서 물 좀 마시려고 그 우물에 갑니다. 그러니까 어떤 여인이 마침 항아리를 이고 와서 물을 뜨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 여기 할머니들, 할아버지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되겠죠. 할머니도 옛날에 우물에 가서 항아리 이고 가서 물 뜨셨어요, 안 뜨셨어요? 예, 제가 하는 얘기 이해 가지요? 똑같은 거예요. 뭐 그 당시에 뭐 수도가 있었겠어요, 뭐 있어요? 그거 없어요. 그러니까 물을 뜨러 우물로 가는데, 우물에 왔던 그 여인, 물을 뜨러 왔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시간이 제일 더울 때, 지금이 제일 더울 때. 그러면 옛날에 생각해 보세요. 더울 때 물 뜨러 가요? 아니면 아침 저녁 좀 선선할 때 가요? 선선할 때 가죠. 근데 이 여인이 제일 더울 때 온 거야. 그래서 예수님이 물 한 잔 주시오. 목이 마릅니다. 그러니까 이 여인이 뭐라고? 왜 나한테 물 달라고 그래요? 왜 나한테 물 달라고 그래요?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한 사람이 누군 줄 알면 줄 텐데. 그러면서 내가 주는 물은 한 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데. 그러니까 이 여인이 그래요. 아, 그래요? 그러면 나 이 우물에 와서 물 좀 안 들어오게 나한테 그 물 있으면 그 물 좀 주세요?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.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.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여인이 뭐래요? 저에게 남편이 없습니다. 그래. 그래, 네 말이 옳다. 네 말이 옳아. 네가 남편이 다섯 있었지만 네 남편이 아니었지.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지. 그러면 남자가 몇 명이에요? 빨리 계산해. 몇 명이요? 6명, 6명. 그 예수님이 모르셨을까? 알고 그런 거예요. 그러면 그 여인을 꾸짖었을까요? 예수님이 남편 여섯이래. 꾸짖었을까요?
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겼어요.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자비를 베풀어, 은혜를 베풀어. 또 보세요. 예수님이 이제 어떤 마을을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어떤 한 여자를 막 머리챙이를 막 끌고 막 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예수님한테, 예수님! 이 여자 간음하다가 지금 잡아왔다고 시켜서 뭐예요? 아내가 있는 남자, 그렇죠? 부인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딴 여자하고 간음을 했대. 그러니까 못되지죠. 그러니까 막 잡아왔어요. 예수님 어떡할까요? 돌로 쳐서 죽여버릴까요? 막 돌멩이를 막 다 들고 온 거예요. 그럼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? 죽여라! 그랬어요? 돌로 쳐라! 그랬어요? 아니요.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죄가 없는 사람부터 돌멩이를 던져라! 그랬어요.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당신들이 죄가 있어요, 없어요? 다 죄가 있죠. 다 죄가 있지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한 명, 두 명 돌멩이를 놓고 가버렸어요. 이제 예수님하고 그 여인만 남았어요. 예수님이 물어봅니다. 누가 있느냐? 아무도 없습니다. 그래, 나도 너의 죄를 정치 않을 테니까 다시는 가서 죄 짓지 말아라. 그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? 용서해 주셨어요. 여러분, 예수님의 사랑은 바로 이와 같은 사랑이에요. 용서해 주는. 그래서 아까 첫 번째 그 청년들이 연극했지만 그 십자가에서 저희들의 죄를 위해서 못 박혀 죽으신 그 죄 때문에, 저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. 여러분, 그게 교회가 있는 이유고, 청년들이 왔죠? 생각해 보세요. 그 안산에서 저녁 9시에 출발해가지고 여기 새벽 12시 반에 도착했어요. 그리고 와서 짐 풀고 뭐하고 하면 한 3시, 4시 됐겠죠? 잠깐 자고 또 일어나서 여러분 보셨죠? 청년들이 뭐하고 다니는 거예요. 왜요? 여러분을 섬기기 위해서. 여러분을 사랑하니까. 여러분을 사랑하니까. 여러분, 제가 바라옵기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다 알고 저 천국에서 아까 이 청년들 거기서 같이 만나고 저도 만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저 눈물 났어. 저희가 이제 마지막.
이제 저희가 마지막으로 합창을 준비했어요. <laughs> 재밌는 건데 합창 재밌게 준비했는데 좀 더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다 같이 차렷! 할머니, 할아버지들께 경례. 감사합니다. 네, 나가주세요. 나가.